살짝 졸린 분들, 스트레스에 쌓인 분들, 좀 피곤한 분들 계시다면 바로 지금입니다. 두 눈 부릅뜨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분 무대 함께 해주세요.
아, 저는 이분을 보고 있으면 그냥 저기 태양 밑에서 저 충전되듯이 딱 그런 태양광이 쫙 나오는 느낌이에요.
네. 네. 예. 태양광으로. 네, 맞습니다.
네, 아주 그 파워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러면서도 가창력 뛰어나고요.
네. 네.
뭐 설명할 게 한 몇백 개 있지만 두 개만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엔딩 여신 에일리입니다.
어서 에일리 충전시켜주세요.
보여줄게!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내가 사준 향수를 뿌리고 지금쯤 너 그녀 만나 또 웃고 있겠지. 그렇게 좋았던 너를 날 버리고 떠날 만큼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안 되는 날이 얼마인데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준비됐으니까 보여줄게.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역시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Oh, you gotta be well.
네. 에일리 씨 반갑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네, 역시 파워풀. 네,
네. 자, 인사 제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가수 에일리입니다.
네.
이 노래는 참 오랫동안 사랑받는 느낌이에요.
네. 네.
네, 네.
오랫동안 사랑받기도 하고 라디오에서 진짜 많이 사랑받는 노래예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연애하다가 복수하겠다는 사연만 나오면 무조건 신청곡이 이 노래거든요.
아, 예.
예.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보여줄게.
네네.
네, 그래놓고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 라디오에서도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와요.
네, 맞습니다.
네, 많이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여주지 못하고 많이 들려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여러분 참 재미없는 개그죠. 미안합니다.
네.
예.
그건 어차피 편집할 거고요, 우리 피디님께.
네가 왜 편집을 해?
예, 예.
네가 왜 결정을 해?
아, 피디님 하실 것 같아서 그래요, 느낌이.
너는 하차 준비해.
내가 왜 같이 하려요?
<laughs> 네, 저희 라디오의 매력이죠.
웃기는 형이네. 예. 네.
서로 싸우고 화해하지 않는, 예, 저희 둘 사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자, 우리 에일리 씨가 이렇게 시원시원한 노래로 저희 스트레스를 풀어주시는데 혹시 본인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시나요?
네,
저는 뭐 다양하게 푸는 것 같아요. 하나로만 스트레스를 풀면 또 질리잖아요.
맞아요. 예.
또 그래서 스트레스가 다시 쌓이고 해서 저는 일단은 맛있는 거 먹는 거.
네. 맛있는 거 먹는 거
네, 그다음에
네.
듣기만 해도 겁이 나네요.
<laughs>
저도 겁이 나네요. 네, 그러고요.
네.
저도 너무 좋죠.
그리고 컴퓨터 게임.
컴퓨터 게임, 예.
네, 컴퓨터 게임.
듣기만 해도. <laughs> 사실은 게임이 먼저고 먹는 게 두 번째죠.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예, 그리고
그다음에 그리고 저 사격장 가서 네, 실탄 쏘는 거를 요즘 재밌어하고 있어요.
사격장이요. 사격이요? 오, 아, 그래요?
오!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정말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는 우리 에일리 양도, 예, 이제는 데뷔한 지가 좀 됐어요.
네.
그죠? 아, 얼마 안 됐나?
네, 올해 8년 차입니다.
아니요, 좀 됐지. 우와, 그 진짜 그럼 그대로인 거다.
네.
처음 볼 때랑.
그렇죠.
오, 그렇군요.
자, 네. 그리고 에일리 씨가 지금 요즘 좀 정말 바쁘시죠? 신곡이 나왔어요.
네.
그렇죠?
네네네. 신곡이 나왔습니다.
네. 연말 전국 투어를 하신다고요?
네, 연말에 전국 투어를 하게 됐는데요.
네. 네. 네.
해야지.
올해 전국 투어는 평소와는 좀 다르게 더 많은 도시에서 전국 투어를 할 예정이에요.
네네. 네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을 <laughs> 네,
약간 단위를 읍면동으로 쪼개나요?
아니겠죠.
좀 더 많은 분들을
시군구까지겠죠.
야,
찾아뵙기 위해서 네, 좀
예.
알겠습니다.
도시를 많이 늘렸어요, 이번에.
아, 그럼요.
네.
에일리 정도면, 아, 그 8년 동안 히트시킨 게 몇 개인데 충분하죠, 이제 투어하기가.
네, 그래서 아마
그렇죠.
네.
네.
연말보다 좀 더 오래가는 좀 장기 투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기 투어.
네.
네.
예, 좋네요.
여러분들 많이 또 함께 참여해 주십시오. 네.
네,
네.
많이 놀러오세요.
그럼요. 네, 기대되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 우리 에일리가 예, 만약에 그런 장기 투어 하면
네.
네.
함께 하는 그런 동료 가수들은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 예상합니까?
네.
예를 들어 혼자만 하기에는 게스트요.
아, 게스트 중간에.
아, 게스트요?
네, 본인이 생각하는, 그러니까 친하다고 일컬어지는 딱히 안 떠올라요?
네.
저는 항상 전국 투어나 아니 콘서트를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되면은
네. 음.
네.
저와 같이 음악을 하셨던 분들 위주로 게스트가 많이
네.
네.
게스트로 나오셨어요. 뭐
아, 그래요?
네.
피처링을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또 제가 피처링을
오.
아,
네.
하셨던 네, 분들께서 오시거나
분들이 아니 혹시
그렇구나.
네.
조금 이제 장기적으로 가신다 하니까
네.
네네네.
조남지대 좀 렌탈해 드릴까 하고.
<laughs> 렌탈이요?
예, 렌탈 여기
<laughs> 정수기도 아니고.
저희 팀을 왜 렌탈을 본인이 하십니까?
아, 예.
예, 비용 좀 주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렌탈이죠.
네네.
예, 대여해 드리려고.
언제나 필요하신 말씀하시고요.
예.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 들어볼 차례가 왔습니다. 이번에 들려주실 곡은?
네.
네, 제가 컴백을 해서 보여드렸던 룸 쉐이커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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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에일리 양은 준비해 주시고요. 네.
저희는 클로징 멘트를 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 네.
쑥스러우시더라도, 네.
렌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싸게 갖다 쓰시고요. KBS 쿨 FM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라디오 공개방송입니다. 제10회 대한민국 나눔 대축제가 열리고 있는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함께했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나눔 국민운동본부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저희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10월엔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미스터라디오 꼭 들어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마무리 멋지게 해주시죠. 에일리입니다. 룸 쉐이커.
Why you keep my head up? What? 이유가 있잖아. Louder. 자신감을 보여봐. Boy, I'm coming for you. Yeah, 왜 열까지 전부 할 순 없지. What's what in me but 오직 나만 알고 있지. 우두커니 서 버텨보기는 no way. You gotta take me higher. Hey now. 저 머리 위에 기다려 두려움은 너도 이미 심장은 빨라져 faster. 이곳은 너와 나 우리 단둘뿐인 거야. 흔들어 세게 더. Let's go. Shake it, shake it, boom, boom. Say what? I'm a shake it, shake it, boom, boom. 이런 어쩌나 어쩌면 좋아 미쳐가. Are you ready now? I'ma turn it upside down. Shake it, shake it. Room shaker. 올라타지 wish 막 빛이 나지 마치 chandelier icicles hanging from the ceiling. Go merry go round, go merry go. Go merry go round, you know what to do. Go merry go round, go merry go. Get ready. Merry go round, you know what I mean. 뭘 기다려 두려움은 너도 이미 심장은 빨라져 faster. 이곳은 너와 나 우리 단둘뿐인 거야. 흔들어 세게 더. Shake it, shake it, boom, boom. Say what? I'm a boom, shake it, shake it, boom, boom. 이런 어쩌나 어쩌면 좋아 미쳐가. Are you ready now? I'ma turn it upside down. Shake it, shake it. Room shaker. Shake it, shake it. Room shaker. 처럼 맞춘 타이밍 내 텐션은 이미 하늘로. 본능에 반응 게 지금 이 순간. Let's get ready to rumble. What? I'm a shake it, shake it, boom, boom. Say what? I'm a shake it, shake it, boom, boom.
감사합니다.